이번에는 우리가 이미 배운 비동사의 쓰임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have, has 또는 do, does, did를 사용하는 문장을 배워볼 거예요. 이건 영어에서 아주 자주 쓰이는 문장이니까 이것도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C를 보실게요. 현재 분사에 대해서 먼저 할 건데요. 구조는 아주 간단해요. 주어 플러스 have 또는 has 플러스 과거 분사를 써서 문장을 만들고요. I've lived in this house for 10 years. 나는 이 집에서 10년 동안 살아왔어요. 이 말은 10년 전으로 거슬러 가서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는 중이죠. 완료된 시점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Tom has never ridden a horse. 탐은 말을 타본 적이 없어요. 여기서 탐의 경험이 아직 한 번도 없다는 걸 써요. 이렇게 한 번도 한 적이 없다는 표현을 할 때 자주 쓰이는 표현이에요. Kate hasn't been to South America. 케이트는 남미에 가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질문은 어떻게 할까요? What countries have you visited? 어느 나라에 가봤어요? 잊지 않으셨으면 하는 거는 have, has 다음에 항상 과거 분사를 씀으로써 과거서부터 지금까지의 경험, 결과, 계속 등을 나타낼 때 쓰여요. 이번엔 D예요. 현재형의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 때 쓰는 문장으로서 do나 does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요. I don't like tea. 나 차 안 좋아해요. Chris doesn't go out very often. 크리스는 자주 외출하지 않아요. What do you usually do on weekend? 주말에 주로 뭐 하세요? Does Gabriela live alone? 가브리엘라는 혼자 살아요? 기억하셨으면 하는 게 주어에 따라서 do를 쓰기도 하고 주어가 3인칭 단수 he, she, it일 때 does 뒤에 붙여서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면 과거형의 부정문과 의문문은 did 플러스 동사 원형이에요. I didn't watch TV yesterday. 어제 나 TV 안 봤어요. It didn't rain last week. 지난주에 비가 안 왔고요. What time did Eric and Nicole go out? 에릭과 니콜이 몇 시에 외출했어요? 왠지 과거형이니까 과거 동사를 써야 할 것 같지만 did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Did go, did eat, did watch 이런 식으로요. 오늘의 수업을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거는 have 플러스 have 또는 has 플러스 과거 분사를 씀으로써 과거서부터 지금까지의 경험, 결과, 그리고 계속되는 일들을 나타낼 때 쓰고요. do나 does 플러스 동사 원형을 씀으로써 현재의 부정문과 질문할 때, 그리고 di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씀으로써 과거의 부정문과 질문할 때 쓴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영어로는 구조만 잘하면 정말 쉽고 재밌거든요. 꾸준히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